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별톡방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시손님의 종목 봐드릴 거고요. 조영석 스타 앞으로 현대바이오를 보내주셨네요. 현대엘리베이 다음에 현대바이오 종목 이어가겠습니다. 7,200원에 5% 담고 있는데 부탁드려요 라고 하셨어요. 좀 봤더니 참 움직이지 않는 종목인 것 같아요.
네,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바이오 화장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는 이제 지금 바이오주가 움직인다고 같이 이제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업종 자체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 하지만 그 비슷한 바이오 화장품에 대한 이슈들은 계속적으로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그 이 현대바이오가 9월 달에 폭등할 수 있었던 부분들은 이 유럽 화장품 진출이라는 그런 소식을 통해서 급등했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뒤로 다시 그 전의 모습같이 주가가 좀 많이 흘러내렸던 부분들이 있고요. 7,200원에 매수하셨기 때문에 매수 단가 대비해서는 좀 많이 손실 중이시지만 그래도 비중이 5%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좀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지금 그 170억 정도의 신규 비타 브라드 C라는 특허권을 이제 10개 정도의 특허권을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새로운 바이오 화장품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을 지금 만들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런 어떤 이슈적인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있습니다. 차트적으로 보고 말씀드리면 저희가 보면 이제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는 9월 달 그 급등했을 때 이 시기입니다. 이 시기 이후로 계속적으로 이제 세력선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지지만 완전히 빠졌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요 최근 들어서는 상승적인 부분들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른 차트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4,900원대가 지지가 되면서 바닥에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을 보게 되지만 이 6,700원대 이 자리가 굉장히 좀 많은 매물대가 포함되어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현대바이오에 대한 어떤 특별한 어떤 개발 소식이라든지 어떤 공시적인 부분들이 나오지 않으면 이 6,700원대에 돌파하는 부분들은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관점을 보게 된다면 1차적으로 6,000원 회복이 먼저 우선으로 돼야 되고요. 6,000원 회복이 되었을 때 6,700원 근처에서 지금 보유 비중이 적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종목을 교체하는 부분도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비중이 적으시기 때문에 좀 중장기적으로 화장품에 관련된 이슈는 올해 이제 2019년도에 중국에 대한 이제 관광객들뿐만 아니라 우리 중국 소비자 관련된 부분들이 이슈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특히 바이오 화장품에 관련된 이슈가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관점을 가져가시게 된다면 7,200원대라는 그 가격대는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